튀통수 치는 사람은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배신하거나 뒤통수를 치는 사람을 말하죠. 이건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상처를 주는 유형인데요. 특징과 대처법을 알아볼까요? 튀통수 치는 사람들의 특징. 일. 말은 앞서고 행동은 뒤따라오지 않음. 약속은 쉽게 하고 지키는 건 대충 넘어갑니다. 이. 자기 이익 앞에서는 관계를 손쉽게 버림. 평소엔 친한 척하지만 이득과 손해 앞에서는 계산이 빠릅니다. 삼. 여러 사람에게 다른 말, 이중 태도 앞에서는 웃으며 동의, 뒤에서는 정반대의 행동. 사. 책임 회피형. 문제가 터지면 나는 몰랐다, 내가 오해한 거다 라며 빠져나갑니다. 오. 감정 과시형. 잘해줄 땐 유난히 잘해주고 손해 보겠다 싶으면 차갑게 돌아서는 극단적 태도. 대처법 일. 초반에 검증하기. 말보다 행동, 작은 약속을 지키는지 살펴보세요. 한두 번 작은 배신이 보이면 큰일에도 반복됩니다. 삼. 원칙적 관계 맺기. 인간적 정에만 기대지 말고 합의나 기록으로 남기는 습관을 들이면 튀통수 맞을 확률이 줄어듭니다. 이. 거리 두기. 완전히 끊지 못하더라도 중요한 정보, 돈, 약속은 맡기지 않는 게 현명합니다. 사. 기대치 낮추기. 애초에 이 사람은 나를 위해 희생하지 않는다라는 현실적 인식을 갖고 접근하면 상처가 줄어요. 오. 필요시 단호하게 선 긋기. 반복적으로 배신하는 사람에게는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관계를 정리하는 게 답입니다. 한두 번은 이해할 수 있지만 계속 반복되면 같이 가기 어렵다. 정리하면 튀통수 치는 사람은 처음부터 신호를 보냅니다. 그걸 못 본 척하다가 큰 배신을 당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지혜로운 태도는 호의는 주되 맹목적인 신뢰는 주지 않는 것이에요.